아이고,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이 좋은데.
아, 그래도 또 이렇게 잡게 해주시는 건 다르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일찌감치.
그럼, 그럼요.
아.
정청래 대표님하고 악수하려고 당대표 되자마자 마늘하고 쑥을 먹기 시작했는데 <laughs> 악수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정치적 대화는 갈등을 해결하는 열쇠라고 했습니다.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는 가능성의 예술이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국민의 삶을 위해서라면 길을 찾아야 한다. 향후 건설적인 여야의 대화가 복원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두 분 이렇게 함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이렇게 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의 목소리로 우리 전체 대한민국의 국익, 우리 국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한 그런 것들을 함께 힘을 모으면 참으로 좋겠다. 장 대표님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많이 도와주실 것 같아서 많이 안심이 됩니다. 우리 또 정 대표님은 여당이신데 더 많이 가지셨으니까 <laughs> 좀 더 많이 내어주시면 좋겠어요.